와, 이거 진짜 좋은데요? 첫 번째, 서류 버릴 때 잘게 찢어 버리느라 번거로웠는데 문서 세단기가 해결해줘서 자주 쓰는 제품이에요. 에이포 용지 여덟 개 자를 수 있을 만큼 세단력이 강해서 카드도 넣고 스테이플 꼽은 문서도 넣어만 주면 꽃가루형으로 잘게 파쇄되니까 개인정보 걱정 없이 처리할 수 있어요. 자동 감지 기능이 있어 넣으면 작동하고 정방향 기능도 있어 종이가 걸려도 다시 뺄 수 있어요. 소음도 작아 가정집에 특화된 제품이니까 한번 써보세요. 두 번째, 이것저것 다 챙기느라 짐 늘어나고 용기에 덜어가려니 라벨 표시해줘야 해서 번거로웠는데 이 두 조합으로 한 번에 정리돼서 너무 편해졌어요. 샤워 보틀에는 샴푸, 린스, 바디워시 넣을 수 있고 스킨 보틀도 위에 다섯 가지, 밑에 네 가지를 한 통에 담을 수 있어요. 이름이 전부 표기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하고 제품을 돌려 펌프를 눌러주면 입구가 올라오는 구조로 편의성 좋고 부피를 줄인 유니크한 디자인이에요. 누수 방지 설계라 내용물이 새지 않고 항공 반입 가능해서 정말 유용한 제품이라 완전 여행 필수템이에요. 세 번째, 물건 사올 때마다 쌓이는 비닐봉지 정리가 안 돼 지저분해 보여서 보관함 구매했어요. 원 플러스 원이라 크기별로 보관할 수 있고 공중부양 해두면 위로 마구 넣어놔도 밑에서 쏙쏙 꺼낼 수 있어요. 내부가 보이지 않아 깔끔하고 더러워지면 간단하게 씻어주면 되니까 쌓아뒀던 비닐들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